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100도 온수와 냉수가 가능한 쿠쿠 직수정수기 CP-TS100DS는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조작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무료 조리수 설치와 3년 무상 AS 혜택도 제공돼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청호나이스 냉온정수기 세니타 WP-60C90010M 23,900원에 할인 중입니다. 관심 있는 분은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LG 정수기 렌탈이 6개월 동안 반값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타사 보상카드 할인까지 있어 최고 가격으로 건강한 물을 즐기세요. 2위입니다. 쿠쿠 내추럴 워터 탱크형 4단계 필터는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자가 관리가 가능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1위입니다. LG전자 퓨리케어 냉정수기 WD323A 특별 할인 28,900원, 상품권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구매 후 확인해보세요.